네, 앞에서 이예린 CM님이 HCI 2.0을 통한 데이터 관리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어서 HCI 2.0 기술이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CI 2.0 솔루션이 dHCI라는 이전 제품은요, 전체적인 아키텍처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다시피 전통적인 가상화 방식 그대로 서버, 스위치, 스토리지 3tier 형태로 다시 분리를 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러면 다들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그러면 기존 가상화와 도대체 뭐가 다른가요? 기존에도 서버, 스위치, 스토리지를 이렇게 도입을 해서 hypervisor를 얹어서 사용했는데 도대체 뭐가 다른가요? 라고 하시는데요. 여기 왼쪽 하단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이 DHCI의 핵심 아키텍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Stack setup이라는 것을 통해서 15분 이내 장비를 빠르게 사용할 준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Stack Manager라는 걸 통해서 서버, hypervisor, storage를 통합 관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DNA Collector라는 것을 통해서 시스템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인공지능 기반으로 분석해서 관리를 해주게 하는 그런 기능을 또 제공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Stack Upgrade라는 것을 통해서 기존에 저희가 HCI처럼 one click으로 서버, 스토리지, hypervisor까지 다 모두 펌웨어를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DHCI는 가상화 환경뿐만 아니라 bare metal 그리고 컨테이너 환경까지도 지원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빠르게 운영 환경을 구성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으로 storage를 관리한다는 점, 그리고 클릭 한 번으로 모든 infrastructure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별도의 외장 storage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enterprise 업무 적용 시에도 빠른 성능과 응답성을 보장할 수가 있고요. 안정성도 물론 이렇게 보장을 할 수 있는 게 이 HCI 2.0의 차별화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DHCI의 구성을 살펴보면 먼저 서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hypervisor, 그리고 storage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서버와 스토리지 간의 iSCSI 연결을 위한 이더넷 스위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싼 FC SAN 스위치를 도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런 인프라 요소들은 DHCI의 stack 기술로 통합 관리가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InfoSight라는, 그래서 모든 인프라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갖고 인공지능을 통해서 분석한 데이터를 갖고 intelligent하게 저희가 infrastructure를 관리하게 됩니다.
그 dHCI의 그런 또 다른 장점은 기존의 고객사 인프라를 재활용할 수 있다는 게 또 큰 장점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객사의 유휴 서버나 기운영 중인 이더넷 스위치, 그리고 ESXi hypervisor 이런 것들을 함께 DHCI로 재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용 효율적인 장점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HCI로 구성을 하게 되면 vendor lock-in이나 폐쇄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타사의 서버나 어플리케이션 클러스터를 자유롭게 dHCI storage에 연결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iSCSI나 FC 연결을 모두 지원하는 외장 스토리지가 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타사의 서버나 타사의 어플리케이션을 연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상화뿐만 아니라 bare metal, 컨테이너 환경을 통합하고자 한다면 이런 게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 stack setup에 대한 부분인데요. 실제로 장비를 받아서 15분 이내면 운영 환경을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면요. 저희가 초기 구성 마법사 같은 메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법사 창에서 IP 입력 정도만 해주면 자동으로 스토리지를 잡고 서버를 잡고 하이퍼바이저랑 연동을 하고 모든 구성을 setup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성을 해보면 15분을 채 넘기지 않고 내가 이제 VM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이 ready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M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볼륨을 할당하고 자원을 증설하는 등의 관리는 모두 vCenter 내에 이제 dHCI plugin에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Stack Manager가 그 부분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리자는 그 Stack Manager를 접속을 하게 되고요. 기존의 HCI 1.0과 동일하게 통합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software defined storage를 도입을 했는지 아니면 HCI 2.0처럼 별도의 외장 스토리지를 도입을 했는지 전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완벽하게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HCI의 경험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component 중에 하나인 stack 업그레이드에 대한 내용입니다. DHCI는 이 카탈로그라는 걸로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카탈로그라는 것은 단일 코드 형태로 관리를 하게 되는 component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카탈로그 안에는 서버, 하이퍼바이저, 그리고 스토리지, 펌웨어와 소프트웨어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탈로그를 클릭을 하게 되면 모든 component들의 업그레이드와 라이프 사이클을 한 번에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egacy 3tier 가상 환경처럼 서버 펌웨어 따로, 하이퍼바이저 소프트웨어 버전 따로, 스토리지 따로 뭐 이런 호환성이나 검증할 필요가 전혀 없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 카탈로그는 dHCI에서 제공해 주는 거기 때문에 사전에 검증되어 있고 최적의 조합으로 고민 없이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 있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HCI는 Stack Manager에서 기본적인 관리와 모니터링이 가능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좀 더 장애를 예측하고 예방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InfoSight라는 것으로 또 좀 더 보완을 하는 형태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InfoSight라는 솔루션은 모든 도입 고객에게 무상으로 제공이 되는 거고요. 단순히 이제 관리자 사용 PC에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포탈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 내 장비의 모든 상세한 정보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 VM, 스토리지, 스위치 뭐 이런 모든 부분을 하나의 포탈로 상세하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순히 이제 보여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모든 구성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장애 예방을 위해서 필요한 액션을 A부터 Z까지 일일이 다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한 가지 사례를 보게 되면요. 모 고객사의 특정 VM이 갑자기 이렇게 느려지는 현상이 발생을 했는데요. InfoSight에서는 이 점을 미리 캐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특정 VM의 vCPU와 메모리가 모자라다, 증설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이미 캐치를 하고 있었고, 관리자는 이 InfoSight를 통해서 가이드를 받고 바로 해결할 수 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만큼 모든 장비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해서 이것을 운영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부분이 InfoSigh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기술 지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support도 마찬가지로 component별로 구분을 두지 않고 서버, 스토리지, 스위치, 하이퍼바이저 모두 단일 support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legacy 형태라면 서버 따로, 하이퍼바이저 따로, 스토리지 따로 이렇게 엔지니어들을 호출을 해서 같이 의논하고 해결을 해나가는 형태였다면 dHCI는 이렇게 하나의 단일 support를 통해서 유지보수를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HCI 1.0이 비교적 유연하지 못한 확장성을 앞서 이예린 CM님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HCI 2.0은 이러한 점을 완벽하게 해소를 했습니다. 서버 클러스터, 스토리지 이렇게 따로따로 확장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서버 클러스터는 최소 2대부터 32대까지 원하는 만큼 확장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스토리지도 scale up, scale out 확장을 모두 지원해서 성능이 모자란다거나 아니면 용량이 모자란다거나 할 때 독립적으로 이렇게 확장을 해나갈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CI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하이퍼바이저 연동 부분에서도 완벽한 호환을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VASA라든지 아니면 VAAI라든지 모든 최신 하이퍼바이저 기술이 통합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VMFS 방식이나 아니면 최근에 vVol 방식의 스토리지 provisioning 기술을 모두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는 형태의 그리고 원하는 기술을 활용을 해서 유연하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업 기능 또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냅샷 기능뿐만 아니라 외장 전용 백업 스토리지의 백업도 별도의 소프트웨어나 백업 서버나 미디어 서버 이런 인프라 없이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 단위로 백업이 수행되기 때문에 백업과 복구에 소요되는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백업과 복구는 VM 단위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원하는 VM을 콕 집어서 백업한다든지 콕 집어서 복구한다든지 이런 VM 레벨에서의 편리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림에 보이시는 StoreOnce라는 백업 스토리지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1차 백업을 하고 StoreOnce에서 클라우드 뱅크라는 기술을 통해서 퍼블릭 클라우드로 2차 소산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형태의 백업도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HCI 1.0과 가장 차별화된 점은 software defined storage 대신 전용의 외장 스토리지로 구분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용 외장 스토리지인 님블 스토리지로 구성이 되는데요. 당연히 고가용성, 빠른 응답 속도, 안정성, 중복 제거, 압축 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 DHCI의 데이터 저장소로 쓰이는 이제 Nimble Storage는 고유의 triple parity를 통해서 동시 디스크 3장 장애에도 온라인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복 제거 압축 시에도 전체 가상 환경의 성능에 영향을 미치지가 않습니다. 별도의 외장으로 나와 있다는 것이 그 부분을 구현케 해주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지로 구성된 Nimble Storage는 추가적인 비용 없이 이런 모든 기본적인 스토리지 데이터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HCI 1.0에서 구현을 할 수 없었거나 높은 비용이 발생하는 기능들을 추가 비용 없이 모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HCI, 그러니까 HCI 2.0 기술의 좀 상세 부분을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하게 좀 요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HCI를 일찍 접한 북미나 서구권에서는 이미 DHCI가 대세로 자리를 매김하고 있습니다. HCI 1.0이 가진 한계인 유연한 확장성, 성능, 가용성을 극복할 대안을 계속 찾게 되었고요. HCI 1.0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그런 유연성을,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DHCI가 각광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dHCI를 어떤 환경에서 가장 적합하냐라고도 많이 물으시는데요. 다음 슬라이드체에 보이는 것처럼 처음에는 조그맣게 VM으로 시작했다가 VM이 크게 확장되거나 아니면 스토리지 용량을 적게 시작했다가 스토리지가 갑자기 확장이 되거나 이런 좀 예측할 수 없는 workload가 있을 경우에는 dHCI로 구성을 하시게 되면 좀 유연한 확장성을 통해서 예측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성능도 별도의 외장 스토리지로 뽑은 형태가 HCI 2.0이기 때문에 성능 면에서도 높은 성능과 그리고 응답 속도를 제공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필요한 뭐 공장 라인, MES 라인이라든지 아니면 좀 미션 크리티컬 업무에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인텔리전트하게 데이터를 관리를 해드립니다. 어떤 데이터냐? 우리가 갖고 있는 하드웨어 인프라에서 발생한 데이터를 갖고 분석을 통해서 좀 더 편리하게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장애를 선제적으로 예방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관리성을 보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HCI 경험을 그대로 제공하는 이제 HCI 2.0 기술, 그리고 dHCI라는 제품이야말로 앞으로 각 고객사의 기업의 미래 성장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